자, 오늘 이제 사월 이십팔일입니다. 오늘은 이제 에인절스 얘기 오랜만에 좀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에인절스가 정말 정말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오타니 선수, 오늘 이제 투타에서 맹활약을 펼쳐줬네요.
네, 오늘 선발 투수로서 오 이닝 동안 이 실점을 기록을 하면서 시즌 이 승째를 수확을 했고요.
음.
타자로서도 삼 안타를 치면서 타격감을 점점 끌어올리고 있는 오타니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오 이닝 동안 이 실점, 삼진 네 개. 사실 지난번에 이 휴스턴을 상대로 육 이닝 동안 일 실점, 삼진 열두 개 이 잡아냈었던 거에 비하면 조금 아쉬운 모습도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마운드 위에서는.
그렇죠. 일단 스플리터로 헛스윙을 하나도 유도 못했고요.
음.
슬라이더로 헛스윙을 하나밖에 유도를 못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스플리터와 슬라이더가 지난 경기에서는 모두 살아났고 헛스윙 비율도 칠십 퍼센트 육박했었는데 어, 전혀 다른 투구 내용이었고 오늘은 패스트볼로 윽박질러서 맞춰 잡는 투구를 했다.
음.
뭐 이 정도로 투구 내용은 요약할 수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뭐 일 회부터 호세 라미레즈 선수에게 투런 허용하면서 좀 불안하게 시작을 했죠.
음,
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헛스윙, 이 경기 총 통틀어서도 일곱 번밖에 이끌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 마운드 위에서는 어, 올 시즌에 이제 현우님 그 얘기 했잖아요.
음.
올해 오타니 사이영 후보에 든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저도 좀 관심 있게 지켜봤는데 아직까지는 오늘 경기에서는 좀 컨디션이 좋지 못했었던 모습이었습니다.
둘 다 잘하는 게 그만큼 힘든 거예요.
그런가 봐.
네,
이게 투수에서 잘하면은 또 타석에서 못하고, 타석에서 잘했기 때문에 오늘 좀 투수에서 아쉬웠나?
그렇죠.
타석에서 오늘은 좀 이 빛났던 오타니 선수인데요.
맞습니다. 어, 이 회와 삼 회 뭐 일단 투수 얘기를 해보자면은 득점권이 계속 주자를 내보냈죠. 이 회 때도 연속 안타를 맞았었고 삼 회 때는 이 루타를 허용하면서 위기를 맞았지만 투수로서 어쨌든 꾸역꾸역 이닝을 오 회까지 소화를 해주면서 승리 요건을 갖출 수 있었다는 거.
네. 음.
이것도 팀 승리에 상당히 도움이 됐고요.
네.
네.
맞습니다. 이 타석에서도 첫 번째 두 타석에서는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이 경기 후반부터 좀 몸이 풀린 것 같은 모습이었는데 세 번째 타석부터 중전 안타, 육 회에 이 루타, 팔 회에도 안타, 삼 안타 경기를 완성을 했어요.
음. 그렇죠. 이 루타. 네, 그러면서 오 타수 삼 안타 일 타점 일 득점을 기록을 했고요. 시즌 타율도 이 할 삼 푼 팔 리 아직 낮긴 하지만 그래도 대폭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음. 이게 또 시즌 첫 삼 안타 경기라고 하는데 이 초반에 이 더그아웃에서 배트에다가 왜 심폐소생술하는 장면이 또 카메라에 잡혀가지고 야, 오타니가 참 안 풀리나 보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또 소리 소문 없이 조금씩 또 살아나고 있는 오타니 선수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오늘 성, 승리가 그 고무적인 이유는 에인절스가 어쨌든 이번 승리를 통해서 십이 승 칠 패, 네, 아메리칸 리그 서부지구 단독 일 위로 올라섰다는 점이죠. 네. 네, 사 연승 중이고요.
네, 지금 사 연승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이 상승세의 중심, 뭐 오타니 선수도 오늘 잘해줬지만 역시 이 트라웃 선수 얘기를 저희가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건강한 트라웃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또 한 번 증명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맞습니다. 삼 타수 이 안타 일 득점 이 타점 일 볼넷인데 이 이 안타가 모두 이 루타였고요. 첫 번째 이 에인절스의 첫 번째 득점 만들어내고 어, 두 번째 이 루타도 결국 적시타로 연결이 됐죠.
음. 사실 올 시즌에 시작하기 전에 좀 트라웃에 대한 걱정이 많기는 했습니다. 이제 삼십 세를 넘어선 나이이기도 하고 지난해 이제 종아리 부상으로 너무 결장이 많았기 때문에 아 이제 트라웃도 하락세에 접어드는 것이 아니냐, 또 부상 좀 위험하다, 뭐 유리몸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사실은 좀 쓸데없는 걱정들이 많았었는데 결, 결, 이 시즌 시작하니까 또 어떻게 됐습니까?
음, 그렇죠. 뭐 역시 오피에스 여전히 뭐 메이저리그 전체 일 위이고요.
네.
어, 더 놀라운 거는 스프린트 스피드 지금 메이저리그 전체 일 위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달리는 속도, 초당, 어.
그렇죠. 초당 삼십 피트. 미쳤어요. 운동 능력도 이 충분한 휴식을 통해서 완전히 돌아왔기 때문에 수비도 굉장히 잘하는 이 트라웃입니다. 시즌 성적을 봤을 때 열다섯 경기에서 오 홈런 십 타점, 십사 득점을 기록 중이고요. 타율은 어느새 삼 할 육 푼 오 리, 오피에스도 일 점 이팔사입니다.
네, 출루율과 장타율 오피에스 리그 전체 일 위, 어, 더블유알씨 플러스도 이제 이백칠십인데 이게 이백칠십이라는 수치가 어떻게 나온 건지, 이게 이백칠십이 뭔가요?
전체 일 등.
이렇게 얘기를 하면
네. 백이 평균이고요. 보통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아, 한 백팔십, 백칠십쯤만 돼도 압도적인 메이저리그 일 위를 차지할 수 있고요.
네,
이게 트라웃의 평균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지금은 그거보다 한 더 백 퍼센트 더 잘하고 있는 거예요.
백칠십. 그러니까 리그 평균보다 지금 이 점 칠 배를 잘 치고 있다는 거니까 이 트라웃 선수가 얼마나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이미 팬그래프 더블유에이알도 일 점 육으로 일 위를 달려가고 있는 상황인데, 어, 지금 뭐 이천 타석 이상 소화한 현역 타자들 중 오피에스도 단연 일 등입니다. 일 점 영영사인데 통산 오피에스가 일 점 영영사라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통산 타율도 삼 할 넘고요.
네.
통산 홈런도 삼백십오 홈런 쳤는데 이 트라웃의 진정한 대단한 점은 이 워낙에 견제를 많이 받는 선수다 보니까 누적 성적보다는 비율 성적, 그 중에서도 이제 조정 지표로 봤을 때 빛이 나죠.
그쵸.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더블유알씨 플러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어, 오늘 뭐 이 트라웃과 오타니 선수도 얘기를 해드렸지만 이 또 하나 언급해야 될 선수, 이제 타이, 테일러 워드 선수를 또 한번 언급을 해야 되겠네요.
음. 오늘 만루 홈런을 치면서 분위기를 에인절스로 가져올 수 있었고요. 삼 루타도 하나, 이 루타도 하나 쳤습니다.
음.
단타 하나 부족한 hit for the cycle을 기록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워드와 오타니, 트라웃까지 최강의 상위 타선을 좀 구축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렌던 선수도 사실은 지난 이제 고관절 부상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시즌을 보냈잖아요.
음.
점점 더 살아나는 모습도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어, 역시 건강을 회복한 렌던은 꾸준한 선수 중 한 명인 것 같고요.
음.
어쨌든 에인절스가 올해도 일억 달러 넘게 쓰면서 오프시즌에 보강을 했었는데 신더가드, 로렌젠, 테페라 아직까지 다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육선발 체제 왜 하냐, 이것도 손해다 이랬는데 지금 다른 팀들 또 투구수 늘려간다고 고생하고 있고 또 체력적인 부분 아직 완성돼서, 완성되지 않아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와중에 선발진 더블유에이알이 전체 삼 등입니다.
음.
메츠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그 다음이 에인절스라는 게 어, 이게 육선발 체제 효과인가?
음.
뭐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고.
어쨌든 아직까지 선발진 그리고 타선의 힘으로 에인절스가 잘 나가고 있는데 물론 불안 요소도 있습니다.
음. 그래, 불펜 더블유에이알이 이십칠 위인가 그렇더라고요.
아, 불펜이 너무 약해요.
음.
그 다음에는 접전 상황에서 수비가 너무 약해요. 특히 아델이 맡고 있는 그 외야 쪽으로 공이 날아갔을 때 너무 불안 요소가 높습니다.
네. 그쵸. 요즘에는 이제 워드가 나와가지고 아델 선수를 좀 덜 보게 되신 점은 에인절스 팬분들 덜 불, 덜 불안한 점이긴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에인절스도 좀 불안한 점이 있다.
그나마 다행이죠.
그리고 하지만 지금까지는 뭐 잘 나가고 있으니까 현재를 즐기는 게 좋겠죠.
음.
어, 트라웃 선수 뭐 이대로 엠브이피까지 또 수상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에인절스가 포스트 시즌에 가고 오타니가 지금 같은 성적이라면 트라웃이 충분히 엠브이피로 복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 오타니가 또 올해도 투타에서 모두 맹활약을 펼칠 경우에는 어, 트라웃과 오타니가 경쟁을 펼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오, 집안 싸움.
물론 호세 라미레즈도 지금 대단하죠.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호세 라미레즈가 혼자서 투런 홈런 두 개 때려내면서 이 안타 사 타점을 기록하는 거 보고 와, 이건 뭐지?
혼자 야구하네. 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오늘 이제 구 대 사로 승리를 했으니까 에인절스가 사 점을 혼자 호세 라미레즈 혼자 또 때려낸 그런 셈이 된, 되는 겁니다.
그렇죠.
트라웃과 호세 라미레즈 뭐 그리고 완더 프랑코 선수까지 현재까지는 이제 아메리칸 리그에서 좀 두드러지는 그런 타자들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이 트라웃 선수의 질주가 또 어디까지 이어질지, 또 시즌 끝까지 부상 없이 완주를 하는 게 일단은 첫 번째 목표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은 에인절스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또 내일 또 다른 얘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또 내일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